거리에서 만난 하나님, 예순 한 번째 이야기. 간장게장.
제가 나갈게요. 누구세요?
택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최영식 씨 댁 맞죠?
네.
여기요. 그리고 여기 사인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무슨 택배야?
아이스 박스인데? 뭐라고 써있냐면 꽃게 삼 킬로그램? 어머, 엄마, 이거 꽃게요, 꽃게.
아휴, 엄마가 보내셨네. 아, 뭘 이런 걸 또 다 보내셨대. 꽃게 비싼데.
엄마, 이거 뭐야? 우와! 꽃게다, 꽃게! 우와!
오, 살았어, 살았어. 헉, 어머, 아직도 살아있네. 아니, 어떻게 이게 살아있냐, 아직까지?
아니 이게 뭐야? 야, 이거 꽃게 아니야? <laughs> 야, 이거 아직도 살아있네. <laughs>
아버지가 바다에서 잡아오셔서 보내셨나 봐요.
아, 그래?
아, 일하기도 바쁘실 텐데.
엄마, 외할아버지가 억울해서 진짜 좋다. 나 꽃게 진짜 좋아하는데. 아, 맛있겠다.
가만히 있어봐. 이거 내가 장인어른한테 감사하다고 전화라도 드려야 되겠네. 가만히 있어봐. 내 핸드폰이 어딨더라? 야, 이거 오늘 싱싱한 꽃게를 아주 푸짐하게 먹겠구나. 어? <laughs> 야, 내 핸드폰, 아, 안방에 있지? 자.
엄마, 우리 이거 싱싱할 때 간장게장 해 먹어요.
간장게장?
와, 좋다, 좋다. 엄마 간장게장이에요. 네? 맛있겠다.
그럴까? 아직 살아있어서 게장 담그면 진짜 맛있겠다. 그치? <laughs>
와, 형수님.
어, 도련님 오셨어요.
이거 꽃게 아니에요? 아직도 꿈틀거리는 게 싱싱하네.
삼촌, 우리 이거 간장게장 해 먹으려고요.
<laughs>
엄청 맛있겠죠? 우와, 생각만 해도 침 고인다.
간장게장? 어, 그거 좋지. 내가 세상에서 제일로 좋아하는 게 간장게장인데. 형수님, 맛있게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재료가 신선하면 뭘 해도 다 맛있잖아요.
어휴, 어휴, 이거 봐. 입에 침 고이는 거 봐. 이야, <laughs> 진짜 맛있겠다. <laughs>
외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아, 어디 보자. 음, 음, 맛있어. 음, 간도 딱 맞고. 어우, 살이 아주 다네, 달어. <laughs> 아, 오늘 저녁에 맛있게들 먹겠다. 음, 어우, 맛있어.
자, 간장게장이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맛있게들 드세요. 많이들 드세요. 많이 있으니까.
여보, 이거 간장게장 말고 뭐 다른 거 만든 거 없어? 꽃게찜이나 뭐 꽃게탕 같은 거 뭐 그런 거 없나? 어?
삼 킬로그램 해봐야 우리 식구 먹기 얼마 안 돼서 그냥 간장게장 다 담았는데요. 다른 요리하면 이것도 저것도 안 될 것 같아서요.
야, 가게 안 가도 되겠다.
왜요?
가게 안 가도 되겠어.
어?
음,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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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음, 너무 맛있어.
아무것도 아니야. 어, 어.
야, 야, 진짜 맛있네요. 제가 이제까지 먹은 간장게장 중에 최고입니다, 최고. 야, 이거 얼마만이야, 이게.
엄마, 진짜 맛있어요. 아직 있죠?
염려 마세요. 한동안은 실컷 먹을 테니까. 자, 여기.
간장게장 너무 맛있어.
어, 이 몸통에 살 좀 봐라. 어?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어, 맛있어. 여보, 당신도 좀 먹어봐요.
음.
진짜 맛있어요.
아빠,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최고야.
짱이야.
여보, 어디 아파요?
음,
식사하는 게 왜 그래요?
어, 아니야, 아니야. 어. 많이들 먹어.
음, 형수님 실력 좋네.
간이 딱이다, 간이 딱.
와, <laughs> 아침에도 역시 간장게장이지.
음, 음,
여보, 이거 뭐 다른 반찬 없어?
응?
짱이야.
다들 다른 반찬 안 먹고 간장게장만 먹기를 안 했는데? 왜요?
음, 어, 형수님, 간장게장이 밥도둑이잖아요. 다른 반찬이 뭐가 필요했어요?
그죠? <laughs>
게장 하나면 충분합니다. 어우, 맛있다. 어우, 우리 형수님 솜씨 좋네.
삼촌, 우리도 간장게장 좋아하는데 삼촌은 진짜 좋아하시네요. <laughs>
삼촌 간장게장 먹기 대회하면 일 등 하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님, 이야, <laughs> 이 간장, 간장게장에 이 간장이 진짜입니다. 여기에 밥 비벼 드셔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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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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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해, 참, 그, 아니, 너는 이걸 왜, 아, 이걸 왜 여기다가, 야, 너는 너나 먹지 왜 남의 밥에다가 간장을 뿌리고 그래, 진짜 짜증나게.
아, 형님.
아, 됐어, 됐어, 됐어. 너나 많이 먹어라. 에휴, 진짜.
아유.
아, 여보, 식사 안 해요?
아, 됐어!
아, 콩나물 샀고 소세지, 햄. 어, 이제 두부만 사면 되겠다. 여보, 저쪽으로 가요.
아, 아,
어, 어, 어머, 어머, 여보, 여보, 미안, 미안, 미안.
아, 진짜 아파. 아이씨. 아, 나 진짜.
어, 괜찮아요?
아이, 아이, 조심 좀 해, 좀. 아이, 정신을 어디다 두길래, 진짜. 에휴.
아이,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래요. 실수할 수도 있지.
아니, 정신을 놓고 다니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생각 없이 진짜. 아니, 그리고 장은 왜 보나? 어? 어차피 간장게장만 먹을 거면서. 반찬은 뭐하러 만들어? 간장게장만 먹으면 되지. 다른 사람들 다 간장게장 좋아하잖아.
아, 여보, 지금 여기서 간장게장 얘기가 왜 나와요?
아니, 간장게장밖에 반찬이 없어? 어? 반찬이 없냐고? 진짜.
여보, 아, 왜 이래 진짜.
아이, 됐어 됐어. 그만해. 내가 말을 말아야지 진짜. 아휴. 사람이 말이야, 생각이 있어야지 말이야, 생각이.
당신 간장게장 싫어해요? 아이, 설마 혹시 그래서 삐진 거예요? <laughs> 아이고 세상에.
그래, 싫어 싫어. 간장게장이 싫어. 나는 간장게장이. 아니, 그것도 몰랐어?
아, 당신 예전에 좋아했잖아요. 난 간장게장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당신? 어? 간장게장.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싫어. 싫은 걸 나보고 어쩌라고? 어? 아이, 냄새도 비리다고 비려. 아주 그냥 간장게장. 진짜.
아, 나 참 알다가도 모르겠네. 어? 당신 마음. 알다가도 모를 마음이라고.
아이고, 싫은 걸 어떡합니까? 나도 모르겠는데 이젠 그냥 싫다고. 간장게장.
아,
사람이 말이야, 헤아림 있어야지 말이야. 생각 없이 그냥.
아, 참.
생각이 없어, 생각이.
아이고, 아이고, 정말. 정말 못 맞추겠네, 진짜. 그 마음.
맞추지 마세요, 그 마음. 아이고 진짜. 간장게장이나 많이 드십시오.
아, 예전에 진짜 좋아했었잖아요.
아유, 싫어, 간장게장. 간장게장 간짜도 얘기하지 마. 정말 짜증나니까.
아니, 그러면, 아, 그러면 진작 얘기를 하든가.
아니, 그걸 꼭 말로 얘기해야 되나?
어?
어? 아니, 사람이 척하면 척하면. 아, 이제까지 뭐 했어?
아니, 그럼 여태까지 삼 일 동안 혼자 삐져 있었던 거야?
결혼하면서. 아이, 됐어. 누가 삐졌다 그래, 삐져긴.
아, 나 진짜 너무.
기분 나쁘니까 웃지 마.
아이고. 마음. 당신의 마음은 어떤가요? 당신은 당신의 마음을 아시나요? 어떤 이는 자신의 마음을 잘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또 어떤 이는 내 마음을 나도 모르겠다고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역사와 사건이 다 이 마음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 어느 누구도 이 마음을 다스릴 수는 없습니다. 마음을 잘 다스린다고 하는 이들도 정직하고 솔직하게 자신을 바라본다면 결코 내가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간장게장 하나에도, 아주 작은 말 한마디에도 휘몰아치는 고장난 내 마음. 그렇다면 우리에게 소망이 있을까요?
아니요. 안타깝게도 우리에겐 소망이 없습니다. 그 병들고 고장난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도 만날 수도 없습니다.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병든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길, 당신을 창조하신 분에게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을 사랑해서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생명 안에 죄가 들어와 죄와 하나가 된 인간은 고칠 수 없습니다. 새로 태어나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새로 태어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소망 없고 고칠 수 없는 나의 옛사람이 함께 죽었다는 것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나의 새 생명이 되셨다는 것을 당신의 전부로 믿고 예수님께 당신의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안식과 기쁨을 누리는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유일한 길입니다.